안녕하세요. 패션은 오구구 스트릿입니다. 오늘은 제가 소장한 비니 네 가지를 바탕으로 겨울철 비니 스타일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와일드브릭스에서 구매한 숏한 숏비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길이감이 짧고 머리에 딱 붙는 것이 특징적이에요. 비니를 이렇게 직접 써봤는데요. 아무래도 길이감이 짧다 보니까 좀 더 하관이 드러나는 것이 특징적인 비니이고요. 대신에 남성미를 부각할 수 있는 비니라고 생각합니다. 얼굴형이 그대로 드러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볼살이 많으신 분들은 그 부분이 좀 부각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블랙 컬러의 숏 비니는 빈티지한 무드를 주기 좋은 아이템인데요. 개인적으로 이런 숏한 비니는 빈티지한 야상이나 파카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요. 전 이렇게 빈티지한 fishtail 파카와 와이드한 청바지를 활용한 빈티지 캐주얼 룩으로 코디해 보았어요. 또 빈티지한 파카와 데님, 컬러감 있는 팬츠와 스니커즈와 같이 매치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또한 발마칸 코트에 비니를 써주어서 더 캐주얼하면서도 빈티지한 포인트로 활용하였고요. 빈티지한 캐주얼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watch cap 하나 정도 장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좀 더 영하면서 귀여운 느낌의 비니를 들고 와봤는데요. 바로 메종키츠네에서 구입한 비니입니다. 이 비니는 앞서 보여드린 비니보다 좀 더 긴 것이 특징이고, 그리고 메종키츠네 마크가 새겨져 있습니다. 이렇게 비니를 직접 써봤는데요. 앞서 보여드린 비니가 얼굴에 딱 붙는 느낌이었다면 이런 비니는 윗부분이 좀 더 길어서 약간의 물방울 모양을 형성시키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좀 더 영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볼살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차라리 이런 비니를 써주면 시선이 위로 향하기 때문에 좀 더 볼살이 많은 걸 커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두 비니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확실히 어떤 비니를 쓰냐에 따라 주는 무드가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비니를 활용하여 all gray 컬러 코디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. 아니면 같은 fishtail 파카 코디여도 좀 더 영한 느낌, 약간의 시티 보이 무드를 주기에도 좋고요. 좀 더 어리고 귀여운 느낌을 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길이감 있는 비니도 추천드립니다.
이번엔 무인양품에서 구매한 좀 더 라이트한 색감의 비니를 들고 와봤습니다. 이런 비니는 색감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. 하지만 이 비니를 썼을 땐 좀 더 얼굴 톤이 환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직접 비니를 써봤는데요. 이런 비니가 사실은 잘못 코디하면 약간 이런 말하기 그렇지만 환자 느낌을 낼 수 있는 비니이기도 합니다. 너무 비슷한 톤으로 코디를 하면 좀 더 그런 특징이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비슷한 톤의 그레이 가디건을 매치하면 좀 별로인 것 같고요. 차라리 컬러 톤이 다른 아우터와 매치하는 것이 포인트 컬러로 활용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이너의 컬러 톤을 바꿔주어서 이너의 시선을 가게 하고 나머지 아이템들과 자연스럽게 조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검은색 비니가 좀 지겨우신 분들이라면 이런 라이트한 색감의 비니로 한번 컬러 놀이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fuzz 구매한 컬러풀 비니를 들고 와봤습니다. 형광 컬러여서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. 그렇지만 이런 컬러 비니를 잘 활용하면 코디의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비니를 이렇게 직접 써봤는데요. 이 비니 하나만으로도 스트리트한 무드를 주기 좋은 비니라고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형광 컬러로 밝게 튀는 색감이다 보니까 좀 더 영하고 환하게 연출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주황 컬러의 비니를 여러 옷과 매치해 보았는데요. 특히 카키 컬러의 상의와 잘 어울리더라고요. 또한 전체적으로 비슷한 톤의 색상으로 컬러감을 맞춘 후 비니로 컬러 포인트를 주면 쉽게 코디하실 수 있습니다. 포인트 컬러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컬러풀한 비니를 도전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구구 스트릿은 평범한 옷으로 평범하지 않은 캐주얼 코디를 제안합니다. 앞으로의 저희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